어머님이 빨래 같이 개자고 하셔가지고.
어.
근데 제가 어머님이 갠 빨래를 자꾸 다시 펴서 제가 또 개고 또 개고 해볼게요.
응. 응. 왜, 왜 그렇게 하는 거야? 이게 뭐 공감대야?
아, 아니. 저 새끼 내가 갠 거 왜 자꾸 펴서 다시 개지? 은근슬쩍 해야 돼요 또.
알았어, 잘해.
큐! 어, 빨래 다 개서 저 새끼 시방 카메라를 가져와.
네.
어?
빨래 개는 것도 또 찍으려고?
어, 빨래 개는 거 찍으려고.
어이, 지랄 안 해. 내 거 다 찍고 지랄.
어머니 근데 제가 해도 돼요? 어머니 안 도와주셔도 되는데.
어? 아니야. 아유.
빨래가 너무 많아가지고.
그래?
건조기가 있으면 더 편하긴 한 것 같아요.
그래?
왜냐면 어, 왜냐면은 약간 비 올 때 다른 때는 괜찮은데 비 올 때 약간 쉰내 나잖아요.
편하지. 응. 맞아.
그래, 맞아.
엄마도 좀 쪼그라들려면 건조기 들어가면 돼.
이 새끼가, 씨. 응, 건조기에 달린.
어머니 저희 점심 때는 뭐 할까요?
응? 점심 때?
점심 때. 네, 뭐, 뭐 하고 싶으신 거 있으세요?
뭐, 뭐, 없어. 먹고 싶은 거. 밥 먹으면 되지 뭐.
음. 어디를 갈까요? 커피 마시러 갈까요?
응? 커피? 집에서 먹으면 되지 뭐.
아니, 뭐 약간 아이스크림, 빙수 이런 거?
아니, 에이, 뭐, 애도 아니고 뭐.
어디 갈까, 오빠?
뭐 배고플 때 뭐 한번 생각해보지 뭐.
음. 왜? 뭐, 뭐 먹고 싶은 게 딱 있어? 어? 있어 딱?
아니, 딱 없어.
아니면은 조개구이 먹고 올까?
너가 비 오는데 뭐 저기
어, 좋지.
아, 원래 비 올 때는 먹으면 안 돼요?
비린내 나지, 임마.
아, 그렇구나.
어, 해도 못 먹어.
헉, 그렇구나.
먹으면 냄새 나지.
근데 엄청 오는 비가 아닌데도 그래요. 진짜 왜 그러지? 원래 그런 영향이 있나 보다. 그치? 아니야?
야, 그건 내가 갯던 거 아니야?
네? 아, 그래요? 어, 몰랐어요, 언니.
에이구, 그래라.
아버님은요, 언니? 아버님 집에서 빨래 개, 개주세요?
절대?
아, 진짜요?
응.
왜요? 왜 안 개주시지? 아니면 널어주시는 건가? 아닌 건가?
야, 내가 아까 그렇게 갰어. 근데 왜 내가 갠 거 가져갔어?
어, 그래요, 언니. 어머니 계셨어요? 뭐지? 이상하다, 또.
유라 깔끔하게 개네.
아이씨, 놈 새끼야, 나도 깔끔하게 개.
어, 어, 그렇지.
어, 어머니 잘 계시는데요? 아버님 뭔가 자상하실 것 같아요, 언니. 제 생각에. 아니야?
내가 잘못 깨서 그러나?
네? 왜요, 언니? 아닌데?
근데 왜 내 걸 자꾸 가져가?
어디, 제, 제가요?
어. 야.
아, 저 개놓은 거였구나.
지금 어디 가지? 어머니 가지고 뭐 드시고 싶은 거 없어요?
응?
빠빠빠빠밤.
야,
네?
너 씨발 내 거 다 가져가고 지랄이네.
어? 어디요? 이거 빨래 넣어서 갖고 왔는데.
내가 개난 거잖아 그거.
딱이 안 맞아요. 양말 짝이 안 맞아요.
야, 나 갰잖아.
딴딴따라따라. 어? 이거야?
어.
뭐지? 못 봤어요, 어머니. 죄송해요. 못 봤, 죄송해요. 제가 다시.
머리 아플라 그러네.
어? 어머님 속옷 같은 거 사러 갈까요? 속옷이나 봄옷?
속옷 있, 있어. 응.
아니 봄옷 같은 거요.
봄옷 있어.
봄옷은 어머님 다음 주에 소풍 가신다면서요?
이쁘지? 아니?
엄마랑 유랑이랑 완전 다르네. 개는 게.
어? 아 그래?
동글동글 많네 엄마는.
아 너무 잘 계시는데?
잘 갠다면서 씨발 다 풀고 지랄해.
아 이거 네?
어? 야, 그건 내가 갠 거라고.
예쁘다. 아 그럼 여기다 이렇게 놔주세요. 제가 자꾸 헷갈려가지고 안긴 줄 알... 여기에 놔두세요 어머니. 알겠죠?
지랄 봐. 또 가져가고 지랄해. 차라리 개지 말라 하지. 그러면 네가 다 개. 그러면.
어 아니 어머니 도와주신다고 하셨잖아요.
아니, 아 그러니까 내가 개면, 내가 개면 뭐 하니?
같이 계자 그러시잖아요.
갖다가 다 저기 하고. 아씨,
비 그치고 나면은 날씨가 조금 좋아지겠지?
지랄하네. 씨발 좋아지긴 뭐 좋아.
그치, 좋아지지. 엄마는 왜 계속 다시 피는데?
그, 어? 그거 갠 거예요 어머니? 나, 나
하루 종일 씨발 그래 봐라. 가긴 뭘 가니?
양말 한쪽이 어디 갔지?
야, 야, 김유라, 차려.
네?
차려 태다 했다 씨.
그래.
너 이거 내가 갰는데 씨발 자꾸 가져가가지고 씨, 확 그냥 씨.
화나셨어요 어머니?
그래. 내가 씨발 계속 개는 거 지가 저기 하고 있네.
오빠 봤어요? 어머님 계셨던 거였어요 아까 그거?
차려.
아니 아까 오빠가 봤어요.
차려 태라 했지. 손이 어디 왔다 갔다 하고 있어.
뭐 엄마 뭐 조교야?
오빠 오빠 아까 어머니 보, 보셨어?
어. 이거 뭐야 이 손.
어머니 왜 화나셨어요? 저 어머님이 도와준다고.
내가 여기 많이 개놨는데 씨발 이거 다 가져가가지고 다 풀어가지고 지랄이야.
엄마, 유라의 방식이 있지 않을까?
어. 방식은 뭐 씨발 한 번 쓰고 또 시킬 건데 뭘 씨 방식이야 방식은.
못 봤어요, 어머니? 아까 저기 있는 거.
가만히 있으라 했다. 야, 넌 내 도움을 헛되게 했어.
네?
뭐 지금은 씨발 다 갠 거 뭐 다 지랄하고 다 풀어가지고 해놓고 씨.
뭐요?
응.
어머니 왜 화나셨어요?
화나게 만들었어 지금.
아이고, 어머니 감사합니다. 도와주셔서. 전 이제 또 늘어갈게요.
감사는 씨. 지가 다 해놓, 내가 다 해놓은 거 지가 다 가져가놓고 씨.
아이고야.
엄마, 고마워.
뭐가 고마워 이 새끼야.
어, 빨리 이렇게 같이 개줘서.
해면 뭐하니? 마음에 안 드니까 다 개 저기 해가지고 씨.
마음에 안 드는 게 아니야.
마음에 안 들어서 그렇지.
어, 마음에 안 들어. 지금 등난이 삐졌어, 엄마.
왜 어머니? 어머니, 어머니 삐지셨어요?
너 나 믿기지?
난 미기지. 나 먹이냐 이건데.
저는 어머님이 해주셔서 좋은데, 도와주셔가지고 너무 좋은데.
이렇게 나 믿기는 거야.
내가 그 어, 뭐 했지 어머님한테? 오빠 왜 그렇게 어머님 서운하게 해?
내가?
너 입 닥쳐 씨.
그 정도로 삐졌다고요? 언니? 어머니, 어머님이 개는 게 마음에 안 들어서 제가 막 한 게 아니고요. 이건 어머님이 개면 제가 다시 펴서 다시 개기. 열받게 하기 뭘까?
나 열받았어 그래서.
삐지면 안 돼요. 제가 장난친 거예요. 여기 맞아 봐. 주먹 될 뻔.
<laughs> 근데 안 아파 보이잖아.
가요, 나가요. 나가요.
어딜 나가냐 빨리.
이제 커피 마시라. <laughs>
이 때릴 데도 없고 씨. 에휴.
나가요, 언니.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빨래가 또 있을 거예요, 이제.
또 있어?
저 지난 새끼가 또 안 벗어가지고.
미친 새끼 저거 씨.
<laughs>
에휴.
어머니 제 신랑한테 미친 새끼라고 해요. 제 남편인데.
아 미안. 아 미안.
<laughs> 아, 미안.
아 미안. 아
나한테도 사과해줘.
<laughs>
지랄하고 있네 참. 내가 너한테 왜 사과해 새끼야. 양말 매일 개는 애한테 사과해.
가요, 어머니.
어디 가?
마실 가요, 마실. 이제 집에 할 일 없어요, 이제.
어디? 어디로 가?